드릴게요. 일단 니사단 현재 한 명. <laughs> 자, 현재 한 명인데 일단은 그 이제 그 꼬장하는 분들이 워낙 많아요. 예비원 서버가. 예. 아, 아까 방송 키기 전에 형님 나한테 기술 갈기던데. 예. 아, 형님 근데 예. 꼬장만. 갑시다. 형님. 갑시다. 같이 갑시다. 아이고, Mika 형 감사합니다. 가자. 이 순간만 또 형 길탈할 수도 있거든요. 이해해 주시고 갑시다. 날약 있잖아요, 형님들. 저 같은 경우는 방금 한 개 있는 전재산 썼잖아요. 이런 형님들은 날약을 막 한 줄, 두 줄, 세 줄씩 두고 다니십니다. 인정? 아, 코젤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. 길드 마크 깔끔하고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일단은 또 피드백 주시면 마크도 좀 수정을 좀 해볼게요. 피드백 주시면. 이마 풀리셨네. 오케이. 부금을 계속 이거 틀어야지 뭐. Mika 형님이랑 가니까 약간 좀, 어깨뽕. 아, 일단은 형님 그럼 4층 한번 갈까요? 4층 그 대신 쌈 길드분도 치면 안 돼요, 형님. 예. 죄송한데 계속 때리면 안 돼. 연습생 때리면 안 돼.
추천 감사합니다.
때리면 안 돼. 쳐도 런, 쳐도 런, 쳐도 런. 치면 안 돼, 치면 안 돼, 치면 안 돼, 치면 안 돼. 치면 안 돼. 방방바 해주시면 재미라도 되는데. 자, 우리 꼬장만 잡습니다. Mika 형님 센데 지금 잘 참고 계세요, 형님. 잘하고 계세요. 예? 죽으면 안 돼! 아, 제발. 코스튬 살려줘. 아, Mika 형이 왔다. Mika 형이 왔을 때 진짜 어깨병 간다잉. 아, 이거 부금을, 강렬한 부금을 존나게 틀었는데 한 명도 안 나오네. 응? 일단 좀 노래 좀 틀게 다시. 인기,